올해 러시아 침공으로 일어난 전쟁에서 전세계는 탱크 무용론을 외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재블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군들이 한 발당 1억도 안 하는 재블린 미사일을 발사해 몇십억짜리 러시아제 탱크를 빵빵 터트려대는 모습을 보이자 일반인들은 환호했지만 탱크를 찍어내던 해외 방산업체들은 초비상이 걸렸는데요. 하지만 최근 한국에서 이 문제를 타개할 탱크를 만들어냈으니 그게 바로 차세대 스텔스 장갑차 레드백입니다. 최근 호주 육군의 차세대 장갑차 사업에 우리 한국의 레드백이 유력하다는 걸 넘어 거의 확정이 된 것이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이는 우리 한국이 독일의 라인메탈사와 오랜 기간 수주 경쟁을 펼친 결과 한국의 레드백이 성능은 물론 가격면에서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독일의 라인메탈 장갑차들의 문제가 연달아 생겨버리면서 독일은 호주에게 신뢰를 완벽히 잃어버렸고 이로 인해 우리 한국의 레드백 장갑차가 호주에게 수출될 것이라는 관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호주 매체들은 단독 보도를 통해 독일의 라인메탈 디펜스가 차세대 장갑차 사업의 준비 단계에서 큰 위기에 봉착했다고 전달하기까지 해 호주 내에서 라인메탈 장갑차의 이미지는 완전히 추락 상태인데요. 덕분에 호주 육군의 장갑차 획득 사업 단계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 한국 기업 한화 디펜스가 초대박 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호주 국방부는 2,701억 달러에 달하는 예산을 투입해 차세대 장갑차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호주 육군이 운용하고 있던 LAV-25 차륜형 장갑차의 노후화로 인해 이를 대체하기 위해서 차세대 장갑차 사업을 시작했던 것인데요. 그 결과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의 박서 장갑차가 초기 사업자로 선정되었고 총 211대를 호주 현지의 퀸즐랜드 공장에서 생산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해외 매체들의 보도를 통해 독일 박서 장갑차의 문제가 제기되어버린 것이었죠. 우선 가장 큰 문제점은 호주 육군이 생각했던 것보다 박서 장갑차에 장착된 포탑이 너무 무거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호주가 추가적인 무기를 자체 장착하고 싶어도 무게 초과로 인해 장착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게다가 대전차 미사일을 방어하는 능동방어 체계를 장착할 수도 없기에 호주가 박서를 도입한다면 독일이 제공하는 장갑차에 추가적인 무기 장착 없이 순정 그대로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다들 이번 전쟁 상황에서 보셨다시피 장갑차를 운용하기 위해서는 능동방어 체계를 필수적으로 설치해야만 하는데요. 왜냐하면 재블린 같은 대전차 미사일과 더불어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자폭 드론도 러시아 기갑 부대를 전멸시켜버렸기 때문입니다. 당시 러시아 탱크에는 자폭 드론을 막을 수 있는 방어체계가 존재하지 않아 러시아 군인들이 상공에 떠다니는 드론을 직접적으로 상대했는데요. 그 결과 러시아 탱크의 전멸이 이어져 버렸습니다. 즉, 앞으로 무인화 시대에 걸맞춰 차세대 무기들에 대해서는 능동방어 체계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독일 측이 만들고 있는 장갑차에는 장착된 무기들이 너무 무거워서 능동방어 체계를 장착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일 독일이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장갑차에 장착된 기관포를 개량해야만 하는데 이는 한 번에 뚝딱 만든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어서 1년여 시간이 추가적으로 걸릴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추가로 독일의 장갑차에 장착된 30mm 기관포는 오직 독일에서 만들어진 기관포 탄만 운용할 수 있으며 타이어도 유럽에서 맞춤 제작한 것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말은 장갑차 부품에 대한 호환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고장이 나면 무조건적으로 독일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면서 호주 국방부는 독일 장갑차에 대한 신뢰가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독일 라인메탈 디펜스는 장갑차와 기관포탑 통합과 관련해 무게나 안정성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호주 국방부는 아직 복서 장갑차의 능동방어 체계를 통합하는 계약을 체결하지 않은 터라 향후 통합과 능동방어 체계 솔루션을 식별하기 위해 독일 측과 계속해서 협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당 이슈에 대해 일단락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호주는 라인메탈 디펜스가 만들어내는 장갑차의 체계 통합 능력을 적극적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해당 장갑차뿐만 아니라 최근 우리 한국의 레드백과 라이벌로 알려진 링스도 해당되었는데요. 링스 역시 박서 장갑차와 동일한 기관포를 사용하고 있었으며 포탑도 독일 측에서 만든 것으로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레드백의 경우는 호주군이 채택한 아이언 피스트 능동 방어 체계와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을 만드는 이스라엘의 엘빗사가 파트너로 참가하고 있는데요. 즉, 우리 한국 기업은 호주 국방부가 원하는 대로 적극적으로 맞춰서 장갑차를 맞춤 제작해주고 있는 반면에 독일은 자신들의 무기에 대한 자부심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국 무기를 장착하고 있으며 호환성면에서도 독일산 제품들을 사용하라고 강력히 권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 한국이 개발 중인 레드백 장갑차는 기관포와 포탑 역시 여러 나라의 제품들로 호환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호주 육군이 운용하면서 문제가 생길 경우 무기 조달에 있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는 AS 시스템까지 있기에 호주 국방부의 선택은 우리 한국의 레드백으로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리 한국 육군이 호주 수출을 앞두고 있는 한화 디펜스의 레드백 성능 입증을 위해 추가적으로 운용한다고 밝혔는데요. 게다가 레드백을 우리 군에 맞춰 개량한 뒤 향후 레드백 500대가량을 전력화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한국의 레드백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리 군도 사용하는데요. 이 때문인지 미국마저도 레드백 장갑차 성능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최대 규모의 지상무기 전시회인 AUSA 2021에 한화 디펜스가 참가해 한국산 레드백 장갑차와 K9 자주포를 공개했는데 미 육군에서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 화제가 됐었습니다. 그 후 현재 미국의 차세대 장갑차 프로젝트에 한국 기업이 협력하면서 이미 참여를 확정 지은 상황인데요. 우리 한국의 기업들이 잇따라 미국의 법인을 설립하면서 한국인 전문 엔지니어를 추가적으로 채용해 미국에서 일할 인력들을 확보한 것을 보면 한국이 해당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번 미국이 진행하는 초대박 장갑차 프로젝트는 우리 한국의 장갑차, 특히 레드백이 따놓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미국이 우리나라 무기에 관심을 보이는 이유는 아마 최근 우리 한국이 초강대국으로 성장하면서 세계 군사력 5위를 달성하고 경제력 순위로는 세계 10위권 안에 들었기 때문인 듯한데요. 이를 바탕으로 한국의 외교적 위상도 점점 올라갔고 한국산 무기에 대한 신뢰도가 놀라울 정도로 상승하니 미국에서 한국을 적극적으로 선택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도 Korea, South Korea라고 하면 가장 신뢰하는 국가라며 극찬한다고 하죠. 현재 레드백 장갑차가 호주 수출이 거의 확정된 상황에서 완벽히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다면 차후 미국 장갑차 사업에서도 우리 한국 레드백이 당당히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2022년은 한국의 위상이 나날이 상승하는 해인 것 같네요. 이상 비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말아주세요.